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문성입니다. 여러분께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천구백육십 년대 말 귀염둥이 꼬마스타 김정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천구백구십 년 이월 십이일자 월요일 스포츠 서울신문에 나온 내용을 발췌했는데, 예, 꼬마신랑 김정훈이가 바로 중국에 가서 팔 년 동안 예, 대만 유학생활을 하면서 돌아와가지고 인터뷰한 내용을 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대만 대학에서 동양사를 전공했으며 석사 과정까지 끝내고 귀국해서 예, 전공을 바로 역사를 택했다. 그로 인해서 우리 민족의 우월성과 개인적으로 삶의 깊은 자긍심을 체득할 수 있었다고 자부했다. 그는 동유족, 즉 우리 조상이 중국 대륙에서 조공을 받고 시베리아에서 인도 가까이에 이르는 대륙을 지배했다는 것을 중국 사기를 통해 접하면서 동양 역사를 중국에서 배운 걸 큰 보람으로 생각한다고 눈동자를 반짝이며 말했다. 이렇게 김정훈이가 바로 그 천구백육십 년대에 그 꼬마스타 김정훈이가 바로 팔 년 동안 대만 대학에서 동양사를 전공하면서 우리 한민족 선조들이 중원 대륙과 인도와 그리고 시베리아 벌판, 시베리아 그리고 러시아 쪽에서 이렇게 있었다는 그런 찬란한 역사를 가지고 있었다는, 그리고 또한 여러 나라로부터 조공을 받았다는 내용을 중국 사기를 통해서 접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바로 찬란한 우리 한국의 선조들의 역사를 모두 알아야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소개해 드릴 거는, 예, 주은래 총리가 천구백육십삼 년 유월 이십팔일 중국을 방문한 북한 조선과학원 대표단을 만나 중국 역사학자들이 대국주의와 쇼비니즘, 국수주의 관점에서 역사를 서술하는 경우가 많았다는 등 중국 학자들의 한국 고대사 왜곡을 비판했다. 이러한 내용은 주은래 총리의 중국 조선과의 대화라는 당시 중국 정부의 발언록 문서에 들어있다. 베이징 대학에서 연수 중인 설훈 전 의원이 문서를 입수해 십삼 일 공개했다. 요 중국과 조선의 발전과의 그러한 여러 가지 내용을 조선민족은 조선반도와 동북 대륙에 온 이후 줄곧 이곳에서 오랜 기간 거주했다. 나허강, 흉화강 유역 모든 이런 조선민족의 족적이 발견됐다. 문물과 비석 그리고 여러 가지 기록들이 오래 전부터 조선의 조선민족, 그러니까 우리 한민족이 중국에 있었다는 그러한 내용이고요. 그리고 발해사는 바로 한국 거다는 그런 쉽게 말해서 하는 내용입니다. 이렇게 그래갖고 요 핵심이 뭐냐면 바로 우리 조상이 침략을 해갖고 대신 사과한다. 그러니까 바로 뭐냐면 요 주은래 총리는 바로 자기 선조들이 선조들이 바로 우리 한민족을 중원 대륙인 한민족을 바로 한반도로 몰아내갖고 그거에 대해서 사과를 하는 내용을 지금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우리는 조상을 대신해 당신들에게 사과한다. 당신들을 바로 동쪽의 좁은 반도로 몰아놓고 우리는 큰 땅에서 살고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쉽게 말해서 중원 대륙에서 우리 한국 선조들이 살다가 차이나인들이 시키면서 중국 사람들이 예, 우리 한민족을 바로 이쪽 작은 조선 반도로 몰아낸 것을 바로 주은래 총리가 사과하는 그러한 내용의 기사입니다. 이렇게 예, 한국의 역사가 얼마나 잘못됐는가를 중국 주은래 총리가 이렇게 발언한 내용을 보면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중원 대륙에 있다가 쫓겨나가지고 이 한반도에 있지만은 그러나 대륙적인 기질과 마음을 가지고 미래를 준비하고 또한 미래를 선도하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야겠습니다. 감사합니다.